먼저 금일장에 영향을 미칠 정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발개위는 제십사 차 오 개년 경제개발 계획기간 동안 전국 스물다섯 개 지역을 대상으로 물류 허브센터를 건설해 예를 들어 물류를 추적하는 시스템 등을 발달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물류량이 많은 베이징이나 텐진, 허베이 등 동부 지역과 물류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낙후된 허난성, 후베이성, 산시성 등 지역을 위주로 건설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공신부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중국 빅데이터 산업 규모가 삼조 위안을 돌파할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이십일 세기 들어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하는 게 중요한데, 이런 빅데이터들을 활용함으로써 많은 정확한 정보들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어 기업들은 실제로 신제품을 개발하거나 효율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네트워크 강국을 목표로 하며 빅데이터 발전과 보안을 향상시키는데 투자할 예정이며, 중국 빅데이터 산업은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증권사가 주목하는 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상증권은 테슬라의 생산 확대 소식에 테슬라 산업사슬에 포함된 기업들이 수혜를 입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테슬라가 상하이 공장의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 최대 십이억 위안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테슬라 상하이 공장은 현재 연간 사십오만 대의 모델 쓰리와 Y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생산량 확대를 통해 내년 테슬라의 생산량은 백팔십만 대에서 이백이십만 대에 달할 것으로 보이며, 생산량 증대 소식에 테슬라 부품을 제공하고 있는 닝더스다이와 이브에너지, 창신신소재, 중가영화 등을 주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둥관증권은 십일월 완료된 특별채 자금의 실질적인 투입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건설기계 수요가 반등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십일월 발행 완료될 특별채 예정 잔액은 약 육천사백이십팔억 위안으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실질적으로 인프라 투자에 적용되면서 인프라 산업 경기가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보이며, 이에 따라 건설기계 수요도 덩달아 상승해 삼일중공업, 중리엔중공업, 서공중공업, 유공기계, 항림유황 등 건설기계 관련주들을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일 선전 증시 기관 투자자들은 경기소비재와 아이티, 소재 업종을 위주로 순매수했는데 전기차 호황의 수혜주인 리튬 배터리를 생산하는 횡점농자, 천재리튬과 자동차 자율주행 시스템 더사이시웨이와 중정홀딩스를 순매수했습니다. 상하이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산업재나 아이티, 에너지 업종에 관심을 보이면서 국제유가 하락에 수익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 코스코 해운과 음극재 대기업인 임양전자를 위주로 매수했고, 선전 시장에서 또한 소재 업종에 관심을 보이면서 닝더스다이와 비야디, 텐츠 첨단소재와 태양광 발전 설비인 양광파워를 집중적으로 매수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테이퍼링 속도 가속화 발언에 글로벌 시장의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상승한 가운데 이를 주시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